불러드릴 텐데요. 여러분, 이게 내 목이다 생각하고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어나셔서 일단 목도리를 받으세요. 자, 남길이 오빠가 자, 머리를 살짝 스쳐볼까요? 머리를 살짝 오빠한테 목을 풀고 가시면 안 돼요. 자, 김남길 씨, 네. 말씀도 아니 좀 일어서서 해주시겠어요? 왜냐면 안 보이시니까. 네. 남길 씨 예쁘게 묶어주시는데 이럴 때 봐야 돼요. 오빠를 봐야 돼요. 그렇죠. 자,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. 보셔야 됩니다.
이렇게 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아, 김남길 씨 고맙습니다. 아, 지금 코까지 덮을 뻔했는데 큰일 날 뻔했는데 입까지 덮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추우니까 춥대요, 여기까지.
여기까지. 아, 센스 넘쳤어요. 자, 다시 한번 굴려주시죠. 너무 좋은 미션인데요. 여러분 너무.